반갑습니다. 미소이장입니다. 오늘은 충남 예산에 있는 애플하우스 낚시터에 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이고요. 애플하우스 낚시터는 떡붕어 전용 낚시터고요. 이곳은 수심이 한 사 미터 정도 나오는 곳이라서 십일 척까지 초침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요금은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이만 오천 원, 사월부터 시월까지는 이만 원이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전날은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어, 오늘 제가 애플하우스에 간다고 하니까 떡붕어 한 마리 잡기도 힘들 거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 갔는데, 애플 사장님께서도 바닥권에서는 입질 표현이 뭐 안 좋다고 하시네요. 어, 근데 저는 오늘 낚시를 누끼 단소꼬를 하기 위해서 간 건데 바닥권에서 입질이 안 좋다고 하니까 조금은 어, 난감해졌습니다. 그래도 왔으니까 연습한다는 마음으로 낚시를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지난번 냉정 낚시터에서 십육 척을 가지고 초침 누끼를 했는데요. 떡밥이 탄화해서 잘 빠지질 않아서 고생을 좀 했는데요. 오늘은 떡밥 빼는 연습이나 하자 이렇게 마음 먹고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육 척이면은 수심이 사 미터 팔십인데, 어, 사실 제 실력은 십삼 척이 한계입니다. 냉정 낚시터가 십오 척 이상에서 입질을 한다고 해서 십육 척을, 어, 선택을 한 거였는데 제가 선택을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이 척 사 미터 바닥권을 노리는 누끼 단소꼬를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도 지난번과 같이 공작지와 갈대지 두 가지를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낚시를 하면서, 어, 비교를 할 건데요. 어, 오늘 상황이 어떻게 될지 저도 몹시 궁금합니다. 오늘 사용한 찌는 누끼 단소꼬 전용찌, 찌 재원은 동일하고 소재만 공작과 갈대 두 가지로 나누어지고요. 몸통은 오 파이, 톱은 solid 영 점 칠에 영 점 사, 다리는 카본 영 점 팔 밀리미터입니다. 어, 호수는 칠 번을 사용을 했는데 공작지가 갈대지보다 영 점 오 푼 정도 더 나가는데 이거를, 어, 깜빡하고 같은 칠 번을 사용을 했습니다. 예, 푼수를 비슷하게 하려면 공작지 칠 번, 갈대지 팔 번을 사용했어야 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입질을 거의 못 받아가지고 딱히, 어, 비교할 게 없다는 거, 어, 그나마 그게 다행이었습니다. 찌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몸통 기장은 칠 센티미터, 톱은 solid top 영 점 칠에 영 점 사 파이, 다리는 영 점 팔 밀리미터, 어, 카본탑이고요. 공작지는 이 점 육 푼, 순부력이 이백육십구 퍼센트, 갈대지는 이 점 영 푼, 순부력이 이백사 퍼센트입니다. 어, 푼수는 영 점 육 푼, 순부력은 육십오 퍼센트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찌 푼수는 삽목찌 맞춤 기준입니다. 그리고 찌를 동일한 스펙으로 제작을 해서 순부력과 푼수를 비교해 보니까 몸통이 육 파이는 약간의 차이가 나지만 비슷하게 나왔고 오 점 오 파이와 오 파이는 차이가 조금 더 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뭐 순부력은 푼수 대비 찌 자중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궁금한 점은 순부력이 잘 나온다고 하는 기준이 뭐 순부력 몇 퍼센트인지, 찌의 무게가 가볍고 무겁다고 하는 게 어, 과연 몇 그램을 기준으로 하는지 저는 이게 항상 궁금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은 순부력이 높은 찌가 좋은 찌인지 아니면 적당한 순부력의 찌가 좋은 찌인지 어, 저도 이게 항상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올 겨울 낚시는 공작찌와 갈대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비교하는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사용한 떡밥은 어, 입전 대립, 세립, 네바우, 그 도로스임이 각 오십씩 하고 이제 산하기 파워 백 넣고 이제 물 이백칠십에 한 십 분 정도 어, 불린 다음에 그 단소꼬 이백, 세트 전용 바닥에 백, 야구라 백, 모질이 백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자, 이제 채비하고 찌맞춤 하려고 하는데 찌 고무가 아, 좀 헐겁습니다. 지금 채비를 다시 한 건데 찌 고무가 안 맞아 가지고 원줄 채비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십이 척에 누끼 단소꼬 할 건데요. 어, 지난번 냉정지에서 떡밥 빼는 걸 너무 못했는데 오늘은 떡밥을 바늘에 달 때 그 압력을 잘 조절해서 어, 내 탄화에서 떡밥이 잘 빠질 수 있게 신경을 쓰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어우, 이번에는 진짜 완벽하게 떡밥이 빠졌습니다. 오늘 이 느낌, 지금 이 느낌을 잘 기억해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탄화에서 밥이 정확하게 빠지면 어, 찌의 건드림이 나왔지만 그렇지 않고 탄화에서 정확하게 밥이 빠지지 않은 경우는 찌의 건드림이 이제 거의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은 목내림은 깊게 됐고 그 상태에서 떡밥이 한 번에 뽕 하고 빠졌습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은 떡밥이 정확하게 빠지고 있는데요. 저 떡밥이 빠지는 정확한 압력을 하루 종일 유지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자, 좀 전에 입질이 들어왔는데 입질이 굉장히 지저분하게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갈대찌하고 공작찌 입질 표현을 좀 비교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입질이 지금 너무 없어요. 자, 지금 낚시한 지 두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어, 그런데 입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입전 대립을 좀 추가해서 집어력을 높여보겠습니다. 공작지에서 갈대찌로 찌를 바꿨습니다. 오늘도 두 가지 찌를 뭐 바꿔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입질이 너무 없다 보니까 두 찌를 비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탄화에서 밥이 정확하게 빠졌는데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좀 입질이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은 입질 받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오늘 단소꼬 낚시 어, 힘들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 정도까지 힘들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자, 드디어 붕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낚시 시작한 지 한 네 시간 정도 됐는데요. 어, 네 시간 만에 어, 첫 번째 붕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 진짜 입질 보기도 어렵지만 붕어 잡기가 어, 진짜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입질 보시면은 찌를 옆으로 끌고 가는 것 같은 입질이었는데, 전 사실 몸통 걸린 줄 알았거든요. 어, 그렇지만 저 입질이 어, 정읍이더라고요. 자, 이제 시간이 어, 오후 한 두 시쯤 됐고요. 자, 이제는 단소꼬에서 아사타나 누끼 세트로 이제 변경을 해서 낚시를 할 겁니다. 어, 그리고 떡밥은 제가 오전에 사용했던 단소꼬용 떡밥에서 도로스임이 빼고 떡밥을 만들어서 사용을 할 건데요. 어, 사실 단소꼬용 떡밥은 무겁고 밑으로 팍 쏟아지는 그런 떡밥이다 보니까 아사타나에서 쓰기는 어, 전혀 맞지 않는데, 어, 그래도 왜 이 떡밥을 한번 써보고 싶었냐면은, 떡밥을 처음에 사용할 때 굉장히 부드럽고 떡밥을 바늘에 달 때 그 터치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떡밥을 만들었는데, 오전에 만들 때는 분명히 떡밥이 굉장히 부드럽고 터치감이 좋았는데, 이제 오후에 다시 떡밥을 만들 때는 어 제가 생각했던 그런 터치감이 전혀 안 나오고 떡밥이 굉장히 거칠고 이상한 떡밥이 만들어져 가지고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떡밥 완전히 망했습니다. 어, 그래도 입질은 들어오네요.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두 시쯤 됐고요. 자, 오늘은 화요일. 어, 화요일은 짜장면집이 전부 어, 배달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편의점에서 어, 샌드위치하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오후 낚시를 시작했고요. 오후에는 단소꼬에서 아사타나 누끼로 변경을 해서 낚시를 했습니다. 낚싯대는 십 척이고 찌는 아사타나 누끼 전용찌 이 번, 어, 푼수는 대략 한 일 푼 정도 되고요. 어, 찌맞춤은 우동 달고 사목인데, 어, 우동 달고 사목에 찌맞춤을 하려고 했는데 찌가 어, 너무 작고 예민하다 보니까 사목에 어, 찌맞춤을 정확하게 하지 못해가지고 오목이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우동 달고 오목에 어, 찌맞춤을 하고 낚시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후 낚시에는 뭐 시간이 얼마 없다 보니까 갈대찌하고 공작찌 어, 두 개를 가지고 비교하는 낚시는 어려워서 그냥 갈대찌만 가지고 낚시를 했습니다. 자, 이제 붕어 나옵니다. 오전에는 단소꼬를 하면서 어, 찌의 건드림도 굉장히 미약하고 입질도 거의 없었는데, 아사타나로 바꾸고 나니까 어, 찌의 움직임도 활발해지고 아주 큰 입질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전에 단소꼬 할 때는 수심이 사 미터였는데, 어, 지금은 이제 어, 일 미터 안쪽에서 떡밥을 빼다 보니까 떡밥을 빼는 게, 어, 생각보다 아주 쉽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뭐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이 아사타나에서도 갈대찌하고 공작찌 두 가지를 이제 비교하면서 낚시를 해보면은 참 좋았을 텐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걸 못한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입질. 어, 이번에는 찌를 완전히 가지고 갔습니다. 뭐 한 마리 살짝 건드렸다가 찌가 다섯 목이 나와 있었는데 그 다섯 목을 어, 그대로 그냥 가지고 가버렸습니다. 자, 오전에 누끼 단속할 때는 입질도 굉장히 미약하고, 어, 진짜 입질 같은 입질을 거의 받지 못했는데, 자, 오후에 아사타나로 바꾸고 나니까 찌의 움직임이 굉장히 경쾌해지고, 어, 지금처럼 찌를 다 가지고 가는 입질, 어, 보통 뭐 두 목, 세 목씩 아주 그냥 찌를 갖고 가는 그런 큰 입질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목내림 도중에 찌를 완전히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 입질은 이제 정읍이 아니고 뭐 몸걸림이었습니다. 상황이 뭐 몸걸림이 나올 만큼 어, 그래도 붕어가 좀 집어는 좀 된 것 같아요. 자, 현재 상황은 어, 찌의 건드림도 좋고 정확한 입질로 어, 붕어가 나오는데요. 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 갈대찌하고 공작찌 두 개를 비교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번에도 찌 두 마리가 강하게 빨리는 입질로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낚싯대에 전해진 손맛이 좀 전에 잡은 붕어보다는 좀 유별나게 조금 더 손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
실력 잡으시는 것 같은데.
네?
실력 잡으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제 좀 집어된 것 같아요.
아니, 아까 속고보다는, 아이고, 엄청 크게 치시네.
예.
짜, 작게 치시면, 예, 재밌을 텐데.
예. 작게 치고 싶은데 이게 습관이 돼서 그런가 안 되더라고요.
안 돼? 어,
아주 오전에 단소꼬 했는데 당신 얼굴 보고, 어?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아까 두 시인가? 두 시로부터 또 바꿔가지고 지금 한 십이, 한 십이 분?
음, 음, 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자, 지금까지 계속해서 찌를 보고 있다가 어, 잠깐 딴짓 했거든요. 잠깐 딴짓 하니까 아주 그냥 찌를 다 가지고 가버리네요. 자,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붕어가 사람을 보고 있다가 입질을 하는 게 아닌가, 어, 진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오늘 마지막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산에 있는 애플하우스 낚시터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오전에는 누끼 단소꼬를 했는데요. 찌의 건드림은 나오는데 정확한 터치는 없었고, 오후에 십 척을 가지고 아사타나 누끼를 했는데요. 상층부에서는 아주 강한 입질을 받으면서 붕어를 잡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사용한 찌는 아사타나 누끼 전용찌 이 번, 몸통이 사 센티미터, 육 분짜리 갈대찌를 가지고 낚시를 했고요.
두 마리 나옵니다. 들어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오늘 낚시에서는, 어, 전반적인 입질 표현은 입질폭이 크고 강하게 빨리는, 어, 그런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많은 마릿수의 떡붕어를 잡아내지는 못했지만 찌의 표현력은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낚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일월 팔일 목요일에, 어, 출조할 예정이었는데요. 원래는 시흥에 있는 왕골하우스로 출조할 예정이었는데 왕골 낚시터가 현재 상황이 매우 좋지 않다고 해서, 어, 이번에 애플하우스로 한 번 더 출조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출조에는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